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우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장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계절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사랑부를 섬기는 김학창 목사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우리를 위해 이 낮고 천한 땅에 오신 예수님에 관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결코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으신 예수님. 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담당하신 우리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함께 그 이야기 책을 펼쳐보도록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의 상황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한 가정의 결혼 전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요셉이고 어머니는 마리아입니다. 그런데 이 가정이 시작도 하기 전에 문제의 상황을 맞이합니다. 그것도 너무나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 문제는 결혼 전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예비 남편인 요셉이 알면서부터 시작합니다. 성경은 이 사실에 대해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결혼 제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결혼 제도에서 약혼은 거의 결혼과 같은 법적 구속력을 가지고 있는 강한 제도였습니다. 만약 두 사람이 파혼하려고 하면 이혼 절차가 필요했을 정도였습니다. 이 둘은 약혼한 상태이지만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태였고 함께 살지도 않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약혼을 파혼하려면 법적 절차가 필요했던 것이죠. 그냥 말로 없던 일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마리아가 임신한 것입니다. 다행인 것은 요셉의 성품입니다. 성경은 요셉에 대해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처녀가 임신하는 사건은 아주 심각한 사건입니다. 그 이유로 파혼을 당하게 된다면 마리아는 친정으로 보내져 그 동네 사람들에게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도 있었습니다. 요셉의 의로운 성격은 율법과 관련된 용어입니다. 요셉은 모세의 율법에 충실한 사람이었고 이 일은 공개적으로 진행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가 처벌을, 처벌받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율법을 지키는 의로운 사람이면서 마리아가 처벌받지 않기를 원하는 긍휼한 마음의 소유자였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고민하던 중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잉태의 원인을 확실하게 말해줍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마리아 잉태의 원인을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 마리아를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셉은 천사의 말대로 파혼하지 않고 결혼을 완성합니다. 마리아를 데려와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고 순종합니다. 시간이 지난 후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 예언된 말씀의 성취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표현할 때 구약을 오실 메시아의 이야기로, 그리고 신약을 오신 메시아의 이야기로 표현을 합니다. 구약에 오실 메시아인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많은 예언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선택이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동정녀의 잉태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오신다는 말씀은 구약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복음의 배경 말씀이 그대로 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과 성령을 통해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해주고 계셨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도 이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놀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신약에 이루어진 일이 몇천 년 전, 몇백 년 전에 예언된 말씀의 성취라는 사실을 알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바로 그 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동정녀를 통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그것이 바로 구약의 말씀으로 예언되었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이르러서 역사적 사실로 나타나며 하나님의 계획대로 예수님의 탄생이 실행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을까요? 우리는 오늘 그 본문을 통해 그 이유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꼭 오셔야만 했던 이유가 바로 우리가 지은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 먼 옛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 이 땅에서 시작된 죄의 역사와 우리가 지금도 순간순간 짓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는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죄를 가지고 있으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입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죄를 지었고 우리도 역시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죄인입니다. 죄로부터 피할 수도 없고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이 죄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구원받을 수 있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죠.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인데 인간 스스로는 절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인 이 죄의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이 너무 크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것은 특별히 세상을 사랑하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랑하셨다고 말하는 사랑을 헬라어로 에가페센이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무조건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을 표현하는 아가파오의 삼 인칭 단수 부정과거 능동태 직설법으로 이것은 그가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뜻입니다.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한하고 희생하시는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를 살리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우리가 전도하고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제 며칠이 지나면 성탄절입니다. 성탄의 사건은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크고 놀라운 사건입니다. 온 우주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주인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잘것없고 하찮은 존재인 우리를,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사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요. 그래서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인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죄인은 반드시 죽기 때문입니다. 죽음 뒤에는 심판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죽음 뒤에 있을 심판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죄에서 떠나서 살고 있습니까? 죄를 짓지 않으려고 얼마나 노력하십니까? 한국교회의 문제점을 말할 때 빠지지 않고 꼭 들어가는 문제가 행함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참 믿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우리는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기만 하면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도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행함을 통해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 죄에서 떠난 삶, 삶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회개는 지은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동일한 죄를 다시는 짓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죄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닙니다. 죄를 가지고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오늘 하루의 삶도 죄를 짓지 않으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더사랑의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어, 다 같이 기도 제목 나누며 기도하겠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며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이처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 기억하며 다시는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방법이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게 하소서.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힘쓰는 더사랑의교회 성도 되게 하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